안녕하세요. 눈먼카고입니다.
네, 조관입니다.
오늘은 포워더란 무엇인가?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역사란 무엇인가? 뭐 이런 게 많이 있었는데 포워더란 무엇인가?
EH카?
EH카. 그 책 갖고 있으면은 빨갱이라 그랬었는데.
설마. <laughs> 아, 저랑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나는구나. <laughs> 지금 필독서였는데.
그 책 읽으면 빨갱이라 그랬는데. 포워더란 무엇인가?
저 책 들고 있으면 빨갱인가요?
<laughs> 이제 지난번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우리가 원래는 이 교육이 목적이었는데 한동안 좀 등한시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교육 쪽으로 조금 이제 신경을 쓰기 위해서 포워더란 무엇인가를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제 포워더에 종사하고자 하는 신입사원들 또는 뭐 약간 그 교육적인 기반이 좀 부족하다 느끼는 포워더 종사자들, 그 다음에 뭐 선박에서도 괜찮아요. 하여튼 뭐 다 다룰 거니까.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요걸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그 다음에 그 자문은 그 이론 서적이 아니고 좀 실무적인 입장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실무적인지 한번 봅시다.
포워더란 무엇인가? <laughs> 자, 포워더란 무엇인가? 영어로는 forward.
저기 축구, 뭐 저기 축구 선수 제일 앞에 선 애들이 포워드 아닌가?
뜻이 뭐야? forward가. 나는 저 forward라는 말을 처음 배운 게 그겁니다.
예, 예,
센터 포워드, 공격수.
어, 예,
내가 어릴 때는 이회택이 포워드였는데 아저씨 때는 누가 포워드였습니까?
음, 음. 저 때요? 모르겠는데.
<laughs> 우리 때는 이회택이가 포워드였는데.
아, 저 이회택이가 누군지도 몰라요. 아, 이회택이라고 감독이 있었어. 축구 감독. <laughs> 저는 축구 감독으로 봤어.
저게 동사로는, 저게 전치사로는 앞, 부사로도 앞. 우리가 영어 배울 때는 항상 looking forward to 다음엔 동명사.
동, 음,
이 to는 부정사를 만드는 to가 아니고 전치사 to다. Looking forward to. Looking forward to meet 그러면 틀렸고 looking forward to meeting 해야 맞다. 이렇게 이제 항상 암기했던 forward.
아, look forward to ing 뭐 이런 식으로 외우셨다고요?
Look forward to.
저게 forward가 지금 저기 보니까 동사 같은데. 뭐 앞으로 밀어 보내주다, 뭐 앞으로 보내주다, 뭐 이런 뜻 같은데요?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이메일을 전달할 때 우리말로는 전달한다 하지만 영어로는 forward라 그러잖아.
예. 아, 그래요?
이메일 forward 해라.
그렇게 많이 하긴 하더라고요.
forward. 그래서 forward는 보낸다.
보낸다, 동사로.
그러니까 send하고는 다르지, 그지?
뭐 전달해서 밀어서 밀어 보내준다, 뭐 그런 느낌이네.
같은 말인가?
왜냐하면 send는 메일을 보내는 게 그냥 send고 forward는 받은 거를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는 거.
그냥 예, 받은 걸 갖다가 예, 그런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그 김웅이하고 손준성이하고 비슷한 그거지. 포워더지, 그지 이게?
아, 그래요?
손준성이는 sender고 김웅이는 forwarder인 거지, 그러니까.
예. 아, 그런가? 근데 그 사실관계 지금 밝혀져야죠, 제가.
아, 아닌가? <laughs> 아니, 예를 들면 그렇다고. 예를 들면 그게
아, 그래. 음,
사실이었다면 sender는 그런 거, forwarder는 그런 거란 얘기지.
어, 그러네요.
사실이 아니면 관계없고 사실이라면.
음,
그래서 forward는 동사인데 그럼 ing가 붙이면 forwarding이잖아.
네,
그러니까 보내는 행위잖아.
예.
보내는 행위. forwarding, forwarding.
행위, 예, 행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포워딩, 포워딩 그러면 틀린 말이다.
음,
Forwarding company라 그러지. Forwarding company.
음,
보내는 회사.
음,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을 forwarder, forwarder.
음. 보통은 앞에 freight라는 단어를 갖다가 많이 집어넣지요.
그게 정확한 표현이죠.
예,
Freight가 여기서는 화물이니까.
예.
또 freight도 참 웃기는 단어야. 이거 영어 전문가로서 어떻게 freight가 운임도 되고 운송물도 되니?
이건 좀, 예. 그 쓰다가 보면은 단어가 그 이렇게 명사에서 동사 뜻을 갖다가 이렇게 하잖아요.
영어는 도대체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예전에 그 스타크래프트라는 그 있잖아요. 그 게임이 있었는데 스타크래프트 게임 하자가 스타 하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예전에 ship이라는 게 배라는 뜻에서 배로 실어 보내다 뭐 이런 뜻으로 바뀌었다가 이제 그냥 물건을 보내주다 뜻이 또 ship이 되는 거 점점 점점 그냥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동사 명사 관계인데 명사인데 freight 하면은 어떤 때는 물건, 어떤 때는 운임.
예. 그러니까 이제 파생 어째 파생돼 나와서 이제 점점 커지는 거지 뭐.
도대체 웃자라고.
그걸 사람들이 말이라는 거는 그 규칙으로 맞춰갖고 넣으려고 하지 말고요.
Anyway.
사람들이 그렇게 쓰는 거니까는 그 규칙도 사람들이 쓰는 거에 맞춰가지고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anyway. 그래서 사실 정확한 표현은 freight forwarder, freight forwarder.
Forward.
그래서 이제 이거에 물건을 보내는 사람. 아, 그러니까 send하고는 다르다. 아까 그 이메일 그 보내다와 전달이 다르듯이.
그러죠.
그러니까 화물도 freight도 sender 그러면은 진짜 물건을 보내는 사람이고,
화주가 되겠지. 그 shipper가 이제 되겠지. 이제 shipper가 이제 보내는 사람이고, 이제 forwarder는 그러니까 운송을 갖다 할 때 이제 shipper한테 forward를 해주는 거죠.
운송하는 사람이다. 야, 이것도 참 뉘앙스 차이겠네.
아, 그 캐리어한테, 예, 그 shipper로부터 그 물건을 받아서 캐리어에게 forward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메일도 sender가 있고 forwarder가 있듯이 화물도 sender가 있고 forwarder가 있네.
화물은 shipper라고 해야지.
이야.
Shipper.
와. 아니, 아니야. 그 서류 보면은 sender라고도 쓰기도 해.
아, 그래요?
Sender. Sender, exporter, consignor 뭐 이런 걸 다 쓰더라고.
Consignor, 그런 거 다 쓰긴 하네요. 예.
근데 이제 우리말로는 그럼 어떻게 표현하냐?
우리말로는 포워더지.
포워더를. 아니야. 국제물류주선업자.
누가 저렇게 그냥 포워더라고 하지?
이게 정식 명칭입니다.
저게 그런데 저 명칭이 담고 있는 저기 그 뜻의 범위가요, 우리가 흔히 쓰는 포워더의 뜻을 다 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모르겠고.
저기는 어떤 법적인 정의 이런 걸 갖다 포함하고 있는데 그 법적인 정의가 포함하고 있는 그 내용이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포워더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뜻을 다 포함하지 않는다고요.
아니, 모르겠고. 일단 우리나라 말로는 국제물류주선업자다.
그러니까 포워더가 국제물류주선업자랑 같다라는 등식이 성립이 안 한다니까요.
<laughs> 야, 이씨. 아까 준비할 때는 반대로 얘기했잖아.
등식이 성립 안 해.
<laughs> 내가 정식 성립 안 한다 그러고 네가 된다 그랬잖아.
너가 <laughs>
아, 미치겠네. 하여간 그래서 이제 네이버 대학에서 가서 이제 검색해 보니까 네이버 대학에서는 운송주선업을 자기 명의로 물건의 운송을 주선하는 영업이다.
예. 지금 말이 너무 어렵다. 자기 명의로라고 하면은 저게 뭐예요?
내가 책임진다는 거지.
포워더가 지금 계약의 shipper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캐리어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저기 안에 지금 읽어낼 수가 있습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저기서 자기
<laughs> 저기서 자기 명의는 운송인이지, 운송인.
아니,
내가 책임을 지고 화물을 운송한다. 그런 뜻이지.
아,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저기 자기 명의로는 저기서 그 shipper가 되는 거예요. 운송 주선인이 shipper가 되는 겁니다. 저기서 말하는 자기 명의로는.
아, 이거는 좀 우리가 논쟁의 소지이기 때문에 빼고, 어쨌거나
그러니까 저게 저 표현 자체가 굉장히 논란이 있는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저기서 자기 명의라는 거는 그 실제 화주 대신에 그 포워더가 shipper가 돼가지고 운송계약을 체결하는 겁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뭐냐면 이제 주선이란 말이 사실 애매하잖아.
그렇죠.
주선이란 말이. 난 사실 네이버 대학에 갔던 이유는 뭐냐 그러면 주선을 뭐라고 보는가 싶어서 갔는데 주선은 안 나오더라고.
예. 예. 저게 그 제 말에 대해서 동의를 안 하시면 그 다음 방송할 때 제가 관련 논문을 찾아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하, 그럴 시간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이제 주선이 뭔가 찾아보려고 했는데 주선은 안 나오고, 주선은 뭐 이렇게 뭐 연애를 주선한다 뭐 <laughs> 그런 주선밖에 없고, 실제 내가 원하는 주선은 안 나오고 운송 주선이 나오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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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갖고 온 거고, 이제 그래서 우리 조간말도 맞는데 조간말대로 하면은 저 포워더가 shipper다. 이제 그런 얘기잖아.
그렇죠.
이제 나는 뭐냐 그러면 저 국제물류주선업자 포워더가 운송인이다.
음.
그런 측면에서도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사실은 포워더가 운송인도 되고 shipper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기 일단은 그 포워드 자체가 그 shipper가 되게 되면 화주 쪽에서는 자연스럽게 또 캐리어가 되어버리죠. 자기가 이렇게 화주 입장에서 저기 뭐 포워더를 바라볼 때는 자연스럽게 또 캐리어가 되는 거고, 실제 또 선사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포워더가 shipper가 되고 그런 이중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죠.
화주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지. 그렇지. 혹시 그 우리 조가는 호가 있습니까? 아호?
없죠.
없어요?
네.
난 한때 호를 하나 만들었었어.
뭘 만들었었어요?
양달.
양달.
우리 어릴 때 양달이 뭐였죠? 음달, 양달.
아, 그 양다리 걸친다.
<laughs>
써니 사이드.
그러니까 우리 때는 응달, 양달이란 말 썼는데 요즘 그런 말 안 쓰잖아.
요즘에는 안 쓰나요?
양달. 그러니까 햇빛이 비치는 그런 데가 양달이잖아.
예.
근데 그걸 발음을 잘하면 또 양다리, 양다리 해가지고 양다리 걸친다 해서 양다리거든.
네.
그래서 내가 이제 항상 양다리 걸친다 해가지고 내가 양다리 선생이라고 했는데 이 포워딩이 양다리인 거지. 이렇게 보면은 shipper, 이렇게 보면은 운송인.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저기 그 이게 운송 또 주선업자냐 또 운송 대리점도 또 구분을 해야 돼요.
좀 넘어가면 안 될까요? 복잡해지는데.
아니 그래서 저기 원래 우리 포워더라고 얘기할 때는 포워드가 두 종류가 있다고.
<laughs>
하나는 주선업자가 있고 하나는 대리점이 있고.
넘어가자, 넘어가자.
하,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지금 이 업계에 들어오는 초심자를 위한 건데 너무 어렵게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기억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눈먼카고님이 어려우면은 그만하자 <laughs> 지금.
양다리다. <laughs> 하여튼 양다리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네이버 대학에서 운송주선업은 운송업과 다르다 돼 있더라고.
그렇죠.
이제 운송업은 화물을 갖고 와서 직접 자기가 운송하는 사람을 운송업이라고 한다 이거지.
네, 그죠.
근데 운송주선업은 그거를 연결해주는 영업행위만 하기 때문에 얘는 운송업이 아니다 돼 있더라고.
캐리어. 예,
근데 말도 쉽지, 말도 어려워, 씨.
말도 어렵고. 근데 저기 운송주선업자 저 사람들도 엄연히 그 운송계약상의 책임을 갖다 지니까, 그래서 실제 운송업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는 자기 배나 자기 비행기를 가지고 수송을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자산을 갖고 있다는 거지.
그 다음에 저기 운송주선업은 같은 경우에 저 사람이 운송인으로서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운송인으로 행동을 갖다가 할 때는 자기의 선박이나 항공기 없이 운송인으로서 행동을 갖다 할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지. 사실은 그 물건을 맡기는 사람 입장에서는 중요하지 않잖아.
얘가 직접 배가 있는지 배가 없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
그런데 이제 책임지고 갖다 주면 되는데 이제 못 갖다 줬을 때 선사가 운송인이다.
하여튼 책임지고 갖다 주면 될 거 아니야. 아니 봐봐, 예를 들면 인코텀즈에 해가지고 FCA야.
예, 예.
그럼 누구한테 물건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 운송 주선업자한테 물건 줘야죠.
<laughs> 그러니까
자, 그런데 이제 그 화주 입장에서는 나중에 물건이 갖다가 이제 멸실되거나 훼손됐을 때 그 운송 주선인 형의 운송인 같은 경우에 자본력이 약하니까는 뭐 배상을 못하고 튈 수도 있고.
그거는 다음에 얘기합시다.
알겠습니다.
Anyway, 하여간 좀 말이 애매하다. 다음에 또 뭐라냐면 네이버 대학에서는 이거는 민법상의 위임행위다.
위임이다.
맡긴다.
그럼 일을 맡긴다는 뜻이죠. 예.
일을 맡겼다. 그래서
저거랑 좀 헷갈리는 게 좀 대리라는 말이 있죠.
대리는 법률상으로 본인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을 대리라 그러잖아.
그렇죠. 본인을 위하여.
일하는 제3자.
그렇죠.
본인을 옛날에 우리 회사가 대리점이라 가지고 내가 그걸 외웠지.
음.
대리점이 뭐냐?
그래서 위임이라는 거는 일을 갖다가 다른 자에게 이렇게 맡기는 걸 위임이라고 하는데,
대리는 내가 하는 행위가 본인이, 그러니까 법률상 본인이 하는 거 똑같은 거잖아. 내가 하는 행위가.
그렇죠. 그래서 위임을 갖다 하게 되면 대리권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렇는 거죠.
그건 맡긴 게 아니잖아.
그래서 위임을 할 때는 대리권을 주는 경우가 많지요.
근데 요즘 또 나오는 얘기가 화물 위탁자의 대리인이라는 말이 나온대. 왜냐하면 포워더가 하는 일이 운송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서류도 만들어주고 통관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창고에 물건 보관하고도 있다가 뭐 하는 일이 운송에도 많이 한다는 거야.
어? 그죠?
그래서 이거는 운송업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니다. 그래서 요즘 나오는 얘기가 화물 위탁자의 대리인이다. 대신 다 해준다.
그럴 수도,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화주랑 포워더랑 둘이 계약 관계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갖다가 따져봐야 정확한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명칭만 가지고 그 본질을 갖다 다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 지금 이 화물 위탁자의 대리인 그러면 저거는 실제로 배 갖고 있는 사람이나 비행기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대리인이 되지만 또 실제 물건 주인하고 자기하고는 또 이게 좀 다르다, 그지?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 당사자가 누구냐, 그 다음에 당사자 간의 계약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 갖다가 종합적으로 따져봐 가지고 판단을 갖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물 운송 주선업자의 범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화물 주선업자, 운송 주선업자가 무엇이냐라는 것도 당사자의 계약 관계에 따라서 성격이 다 달라집니다.
그런 거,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조간 얘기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계약의 내용이 중요하다.
계약의 내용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우리 둘이 뭐까지 하기로 했냐.
그러죠.
그냥 부산항에서 LA 항구까지 물건 보내주기로만 했냐.
그러죠.
아니면 내가 면장도 떼주고 서류도 만들어주고 하기로 했냐.
그래서
아니면 내가 LA에 도착해가지고 창고에 넣어주고 뭐 이런 거 했냐. 뭐 이런 거잖아. 그지?
그런 걸 다 따져봐가지고 이제 그게 성격이 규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정리를 갖다 합시다. 선사랑 화주 중간에 껴있는 사람으로서 어떨 때는 화주한테는 운송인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때도 있고, 또 선사 쪽으로 바라봤을 때는 화주의 역할을 하는 그 이중적인 그런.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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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운송인, 창고업자, 통관 대리인, 뭐 등등등등등등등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거는 그 case by case로 얼마만큼 역할을 갖다 떠맡느냐, 이렇게 그 화주한테 서비스를 얼마만큼 해주느냐에 따라서 성격이 이렇게 다르는 거죠.
<laughs>
그래서 항상 뭐든지 보게 될 때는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고 계약 관계를 따져봐야 된다. 이런 거죠.
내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대학교 갔을 때 유통이란 무엇인가를 배웠는데 <clears throat> 학교 수업 내내 안 들어가다가 몇 번 들어가 봤는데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통을 운송, 보관, 또 뭐 있었는데 하다가 4번이 뭐냐 그러면 가공을 넣더라고.
네.
가공.
어, 그래요?
가공도 유통이다. 그런 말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얘기하면 포워더도 운송만 하는 게 아니고 보관도 하고 통관도 하고 저장도 하고 뭐 다 한다는 거지. 하여간 A에서 B 사이에 벌어질 수 있는 그걸 다 해주는 게 포워더다.
다 해주기도 하고 조금 해주기도 하고 막 계약에 따라서 이게 성격이 다 달라요.
그렇지. 계약에 따라서, 계약에 따라서.
그래서 북한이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 맞죠? 정식 명칭이.
DPRK.
근데 민주주의가 절대 아니잖아. <laughs> 그래서 이 타이틀 붙은 거랑 본질하고는 틀릴 수도 있다.
그 가봤어? 가봤냐고.
그걸 가봐야 알아요.
<laughs> 가봤냐고.
찍어 먹어봐야 알아요, 그거?
<laughs> 가봤냐고.
<laughs> 참나.
자,
아, 예.
그럼 무선박 운송인은 뭐냐 또?
뻔하지 뭐.
이건 NVOCC, Non-Vessel Operating Common Carrier, NVOCC.
Common carrier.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처음 나온 얘기인데, <clears throat>
그 미국 해운법상의 용어입니다.
요 맨 뒤에 있는 C가 캐리어야, 캐리어.
그러죠?
그래서 앞에 N이 있는 NVOCC가 있고 N이 없는 VOCC가 있어.
예. VCC,
VOCC는 우리가 보통 말하는 선사, 배를 갖고 있는 선사.
HMM.
NV는 배가 없는 선사.
그죠.
그래서 미국 법에서는 저걸 분명하게 딱 구분해가지고 포워더도 캐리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죠.
그러니까 사실 저 용어가 조금 더 forwarding을 잘 표현한 용어인데
우리 법에는 저런 개념이 없어요.
없지.
예.
그래서 좀 우리 법은 하여간 아까 조간 말대로 개념보다는 내용, 특히 그 계약의 내용을 좀 봐야 된다.
그래서 그 저기 forwarder가 house BL을 발행을 갖다 하는 forwarder가 MVOCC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런 내용은 이제 요 다음 시간에 할 거고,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그러면 포워더는 양다리다.
예. 음,
그 다음에 안 하는 게 없다.
그러죠.
하여간 뭐 하주와의 계약에 따라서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내가 아시는 분이 선사에 근무하다가 포워더로 이직을 하셨어요.
어, 예.
아니 이렇게 좋은 시대에 어떻게 선사에서 forwarding으로 이직을 하십니까?
그러게.
내가 물어봤어.
예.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선사의 일은 너무나 좁다. 자기는 너무 좁은 시각으로 이 물류를 바라보는 게 싫어가지고 포워더로 옮겼습니다. 포워더는 다종다양한 물류 관계에 되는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옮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좀 걱정이 그러지 않았으면은 선사 때가 좋았는데 그런 일이 안 오시기를 제가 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laughs> 그러잖아요.
왜? 아니 칭찬해야지. 이 좋은 선사의 시대에 자기의 꿈을 위해서 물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다양한 물류 경험을 해보겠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응원은 하는데 이제 안 그런 일을 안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그러면 포워더라는 거는 화물 운송뿐만 아니라 다양한 물류를 할 수 있다.
예, 서비스를 제공한다. 예, 그렇죠.
하주와 계약에 의해서. 오늘 이렇게까지 하고 지금 우리 계속 얘기했던 뭐 국제물류주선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요 다음 시간에 또 조금 나가기로 하겠습니다.
아, 예. 고생 많이 하셨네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